네, 안녕하십니까. 퍼실리테이션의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아, 오늘은 그 다섯 번째 에피소드로 성과평가와 퍼실리테이션에 대하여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성과평가, 네, 핫 이슈죠. 어느 조직에나 이제 성과평가에 대하여 여러 가지 논란이 있고, 어, 그것을 가지고 사람들이 불만을 삼거나 또는 어떤 조직은 어, 매우 그것에 만족해 하거나 뭐 이럴 수 있는데요. 어, 그런 것들이 조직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에, 성과평가에는 늘 관심이 음, 많은 것 같습니다. 네. 성과평가는 공정성의 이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공정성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에피소드에서도 많이 소개를 해드린 바가 있는데요. 어, 크게 보면, 어, 두 가지의 공정성이 있죠. 절차적 공정성, 분배적 공정성입니다. 이 두 가지 모두 퍼실리테이션을 절대적으로 필요로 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우선, 어, 절차적 공정성을 보면요. 절차적 공정성은 어, 어떤 의사결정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나의 목소리를 좀 담아내 주세요. 이게 절차적 공정성이죠. 그러니까 성과평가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구성원들이 참여해서 어, 자신들이 평가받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, 어느 것이 더 중요하게 평가받아야 되고 또 보상은 어떻게 이루어지면 좋을지에 대하여 어, 의견을 내고 싶겠죠. 네, 그 의견을 담아내는 절차를 두었을 때 사람들은 그 제도에 대하여 어, 훨씬 더 잘 받아들이게 되고, 그리고 그것에 대하여 크게 개의치 않으면서 이제 자기의 일에 몰입할 수 있게 될 겁니다. 그런데 그런 절차 없이 어떤 제도가 만들어지면 사람들은 이제 그 제도 자체에 대한 불만을 가지게 되고, 그래서 일에 몰두하기보다는 그 제도를 어떻게 하면 바꿀까, 저 제도 때문에 내가 어, 적절한 보상을 받지 못하고 있어 하는 마음 때문에 어, 어떤 조직에 대한 적대감이 생겨나게 되고, 어, 심지어 이제 안 좋으면 이제 조직에 대한 복수까지 하게 된다. 이것이 이제 우리의 경험이나 이론에서 설명하고 있는 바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. 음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분배적 공정성인데요. 분배적 공정성은 이제 투입 대비 에, 효과다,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아, 들인 투입과 내가 어, 얻게 된 효과, 그 효과는 이제 다른 말로 보면 어, 뭐 보상, 또 성과, 이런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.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그걸 계산을 하겠죠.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했는데 내가 과연 얼만큼의 보상을 받고 있지? 그런데 그것이 나만 보고 절대적으로 계산해 보는 것이 아니라 타인과 늘 비교를 하게 됩니다. 아, 그런데 이 타인과 비교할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. 물론 자신의 것을 생각할 때도 문제가 발생하는데, 타인과 비교해서 그 공정성을 생각할 때에도 어, 이게 문제가 발생합니다.
그래서 그걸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. 이 세 가지 모두가 다 아, 퍼실리테이션을 필요로 하는 이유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. 네, 첫 번째는 어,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다입니다. 어, 무슨 얘기냐면 개개인들이 대부분 이제 아전인수격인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 어, 그래서 어, 내가 어, 드린 것, 내가 하는 것, 이건 다 훨씬 귀중해 보이고, 그 다음에 내가 받는 건 좀 적어 보입니다. 남의 떡이 커 보인다, 이런 말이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저마다 무언가 그냥, 그냥 보았을 때는 자연스러운 경향은, 아, 이게 내가 하는 것은 뭔가 더 잘하는 것 같고 남이 하는 건 못하는 것 같은데 내가 받는 것은 좀 적게 받고 남들이 더 많이 받는 것 같다. 아, 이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퍼실리테이션 워크샵을 통해서 이제 서로 서로를 좀 비교해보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, 서로가 타인을 모른다입니다. 그러니까 어, 타인이 뭘 했는지, 그 다음에 타인이 이렇게 컴퓨터 앞에 앉아서 가만히 있으면, 아, 저 친구는 굉장히 노는 것 같고 뭔가 일을 안 하는 것 같고 이렇게 보일 수도 있거든요. 어, 뭔가 좀, 좀 왁자지껄 하는 사람이 더 일을 잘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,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을 수 있죠. 네, 그 다음에 타인이 어, 얻고 있는 것, 타인이 그 다음에 받고 있는 보상, 이런 것도 굉장히 예, 내가 잘 알지 못한다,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예를 들어서 어, 이제 사장님들은 그 굉장히 그 어떤 유명인들과 비교하면서 어, 자신의 급여가 적다, 이렇게 생각을 한답니다. 근데 이제 유명인들이 뭐 방송에 나오는 뭐 그가 어, 몇 억을 벌었다, 뭐 광고를 하면서 뭐 몇십억의 광고를 찍었다, 그런 걸 보면, 아, 저 친구는 어, 가서 광고 한번 찍는데 별로 투입한 건 없는 것 같은데 뭐 한, 한 일주일 시간 들여서 수십억을 벌다니, 내가 이렇게 한 달 내내 열심히 고심하면서 번 것에 비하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네 하면서 어, 나의 월급은 적다, 불공정하다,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겠죠. 그런데 막상 이제 그 연예인의 에, 상황을 가서 들여다보면 어, 뭐 일 년 내내 그 광고를 찍는 경우가 거의 없다거나, 또는 어, 광고를 찍는 데 있어서 자기를 도와주는 그런 어, 많은 그 스태프들에게 또 급여를 줘야 될 수도 있는 거고요. 또 소속사가 대부분 돈을 가져가고 자기는 별로 얼마 차지하지 못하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고요. 그런 여러 가지에 대하여 속사정을 타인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거죠. 네. 그렇기 때문에 불공정, 공정하더라도 불공정의 이슈가 늘 생겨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, 그것을 해결하는 데에는 퍼실리테이션, 함께 정보를 꺼내놓고 공유하고 그걸 잘 다루어서 결정해가는 그 퍼실리테이션의 과정이 매우 필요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케이피아이 자체가 참 만들기 어렵다입니다. 어, 성과평가 과정에서 이제 케이피아이는 매우 중요한, 어, 하나의 요소인데요.
그것을 만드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. 어, 저 어디 그 산이 많은 그런 그 자치단체에 근무하는 군청의 공무원이 있다고 칩시다. 어, 그는 이제 가을이나 봄이 되면 산불 예방을 위하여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산불 감시 활동을 하게 될 거예요. 그러면 그가 얼만큼 산불 예방이나 감시 또는 산불이 났을 때 진화 이런 것을 잘 했는지가 어, 그를 평가하는 중요한 어, 지표들이 되겠죠. 근데 정작 막상 그를 어떻게 측정하느냐를 놓고 어, 생각을 해보면 그 지표를 찾아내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. 네, 그러니까 어, 한번 어, 보죠. 예, 그러면 산불 발생 건수를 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데, 산불 발생 건수로 했을 때 어, 외부의 제삼자가 볼 때는 매우 객관적이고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싶지만 어, 그 지표를 받아든 담당 공무원은 아, 억울합니다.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? 산불 발생을 어찌 저 혼자의 힘으로 좌지우지 할 수 있는 일인가요? 이렇게 <laughs> 이야기를 하겠죠. 아, 그래, 그러네요. 어, 또 다른 지표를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, 피해 규모를 가지고 해야 될 것 같다라고 또 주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왜 그러냐면 어, 어떤 자치단체의 공무원이 산불 발생을 삼, 어, 거, 거기에서 근무하는 어, 그 해에 산불이 한 번 발생했어요. 그러면 어, 잘 막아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그런데 이제 옆에 자치단체를 보니까 열 건을 발생시켰어요. 그러면 아, 저, 저기 다른 자치단체 열 건에 비하면 저는 정말 일을 잘한 겁니다. 이렇게 주장할 수 있겠는데요. 근데 막상 비교해 보니 저쪽의 자치단체의 열 건을 다 합친 면적이 어, 이 자치단체 한 건의 면적보다 어, 이분의 일 대비했을 때 반밖에 안 된다. 이렇게 됐을 때는 또 얘기가 달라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표를 만든다는 것은 굉장히 많은 함정을 이렇게 동반하는 일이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아, 그러면 이게 결과만 가지고 하면 너무 가혹한 것 같다. 그러니 그러면 과정으로 해보자. 그러면 산불 감시를 위한 순찰 건수로 해보자. 이것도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것 같네요. 순찰 건수만으로 과연 그게 업무의 퀄리티를 측정할 수 있는 거냐, 이런 논란이 생기겠죠. 그 다음에 그러면 적발 건수 가지고 해보자. 네, 그것도 논란의 여지가 있겠네요. 어, 어떤 자치단체는 사람들이 말을 잘 들어서 어, 그, 그 적발 건수가 별로 없을 수도 있고요. 네. 아, 이런 여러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. 어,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는 그러면 어, 어, 차에다가 마이크, 어, 그, 저 방송 시설을 싣고 다니면서 열심히 방송을 몇 건이나 했는가 또는 몇 시간이나 했는가 이런 것으로 한번 해보자. 아, 근데 그렇게 지표를 만들었을 경우에 이 공무원은 이제 자신의 평가를 높이기 위해서 뭐 계속 방송을 틀고 다니겠죠. 그러면 이제 주민들이 왜 이렇게 시끄럽게 날마다 방송을 하느냐 하면서 또 불만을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어요?
네, 그렇기 때문에 아, 이 지표를 만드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다. 그래서 아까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다. 그리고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 게 이제 보상에 대한 선호도 굉장히 다릅니다. 누구는 어, 급여가 더 좋을 수도 있고, 누구는 휴가가 더 좋을 수도 있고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생각이 다른 것, 그 다음에 타인에 대해서 잘 모른다. 그리고 지표를 만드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고 완벽한 지표는 존재하지 않는다. 하지만 피터 드러커가 말한 것처럼 어, 평가하지 않으면 관리할 수 없, 없으니, 아, 측정하지 않으면 <laughs> 관리할 수 없으니 열심히 측정을 해야 되겠다. 측정을 하려면 지표가 있긴 있어야 된다. 뭐 이런 이제 에, 이 딜레마 상황에 빠지게 되는 거죠. 네, 그래서 어, 퍼실리테이션이 사람들을 모아놓고 같이 생각을 나눠보자. 당신의 투입이 무엇인지 한번 말해보세요. 어떤 투입이 가장 당신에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지 꺼내보세요. 그래서 다 꺼내놓고 그것을 비교하면서 봤을 때, 아, 이게 불완전하구나. 이런 불완전한 것으로 측정할 수밖에 없고, 그러기 때문에 그 결과에 대해서는 내가 어디까지 받아들이고, 그 다음에 그 불완전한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뭔가 상사의 주관적 평가를 포함시켜야 되겠구나. 이게 어쩔 수 없구나. 근데 상사한테 맡겨놓으면 상사가 또 자의적으로 자기 마음대로 평가를 할 수 있는 위험성도 있구나. 하지만 이걸 객관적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는 없는 일이구나. 이제 이런 것들이 논의 과정에서, 함께 논의하는 과정에서 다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, 그렇게 하고 어떤 하나의 결론에 도달했을 때 사람들은 성과평가 제도에 대한 수용성을 이제 높일 수 있다. 그렇게 되면 제도를 좀 더 신뢰하고, 그렇게 되면 조직을 좀 더 신뢰하고, 그런 마음이 이제 커지게 되고, 그렇게 됐을 때 구성원들은 전체를 보면서, 그러니까 나만 내 입장에서만 어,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, 아, 적어도 우리 팀 어, 전체를 바라보면서, 나아가서는 조직 전체를 바라보면서 자신의 공정성의 위치가 어디인지를 생각할 수 있게 되겠죠. 네, 그렇게 됐을 때 공정성 지각은 또는 공정성 인식이 높아질 것이다. 네, 그렇게 공정성, 공정성 지각이 좋아지면, 인식이 좋아지면, 아, 우리 회사는 참 공정한 회사야, 아, 라는 마음을 먹게 될 것이고, 그렇게 되면 업무에 대한 몰입, 또 업무에 대한 주인의식, 어, 업무에 대한 열의, 그리고 소속감, 이런 것들이 높아지게 될 것이다. 그러면 조직 전체의 성과가 높아지는 대로 흐르게 되겠죠. 네. 오늘은 성과평가와 퍼실리테이션에 대하여 다루어 봤습니다. 성과평가는 공정성의 이슈이고, 그 공정성을 실현하는 데 있어서 구성원들의 참여를 동반하는 퍼실리테이션은 매우 중요한 하나의 수단일 것이다. 이렇게 확인할 수 있었네요. 네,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다음에 또 퍼실리테이션의 세계, 더 훌륭한 에피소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